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바크입니다. 나 오늘은 쿠키런 쿠키런 어 쿠키런 쿠키런 쿠키런을 어, 돈 벌기 하겠는데요. 한 판만 할 거예요. 네, 천오백. 자, 원시림 말고 원시림 원에서 할 겁니다. 노래 좋네요. 자, 합시다. 자, 이어달리기는 산타맛 쿠키로 했습니다. 으짜. 자, 일단 빨리 해야죠. 치즈케이크 맛, 아직 말레몬 아닙니다. 제가 쿠키를 요즘 많이 안 해가지고 패스 산타 양말로 해야 되는데 제가 지금 산타 양말을 안 했어요. 아, 빨리 해. 파티에 폭죽 있으면 무슨 재미야? 재밌는 재미. 원래 이어달리기를 내 잠옷 결정했어. 원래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산타 양말을 해야 되는데. 자, 일단은 갑시다. 단계가 더 쉬워졌어요. 업데이트 되면서 단계가 쉬워졌나봐요. 산타맛 쿠키, 이건 바로 어, 그 뭐냐, 용감한 쿠키의 후손, 아니 후손이 난다. 용감한 쿠키의 할아버지 되시는 물이다. 하하하. 자, 합시다. 내가 왜 이 패, 그거 소다는 왜 했냐면, 막 있잖아, 그거 그 지옥 때 만약 장애물에 부딪히니까 내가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일부러, 일부러 아니지만 그냥 이게 저 생각해도 이 그 뭐냐, 소다, 소다 그 뭐였더라? 몰라. 아무튼 내가 갖고 있는 지금 장착하고 있는 그 펫이, 펫이 좋을 것 같아요. 치즈 갖고 싶은 분들은 펫을 이십사 개 이상 보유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돈으로 사는 거죠. 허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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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허. 난 천재야. 난 역시 천재였어. 쿠키런 잘하는 천재였어, 난. 똥이고요. 자, 이렇게 내가 산타만 이어달리려면 코인, 어, 이거 아직 다 만렙도 안 찍었는데, 그냥 일 레벨, 그거 지금 강화가 한 번도 안 했, 안 했고, 그, 버터크림, 버터크림 맛인가? 뭐, 그, 그, 이름, 이름은 뭐였더라? 그거, 뭐냐. 암튼, 막 코인 또 주는 거 있잖아요, 퍼센트로. 그거, 그거도 있는데, 그건 삼 강화 했는데, 이건 일 강화 했는데도 산타 맛이 더 코인 보너스를 많이 주더라요. 그래서 일부러 산타 맛으로 했고, 버터크림인가? 암튼. 자, 아직 남았습니다, 이거.
좋군요. 너무 쉬워졌어요. 그리고 쿠키런 진짜 쉬워졌으면 너무 쉬워요. 이거 떨어질 일이 없겠어. 지옥에는 지옥도 달라지 좀 쉬워졌긴 쉬워졌는데 어 그래도 저 많이 부딪히는 거예요. 저가 약간 그렇게 초짜는 아니고 약간 저가 오랜만에 해가지고 이거 진짜 맞지 형? 아 맞지?
응.
네, 진짜 오랜만에 했어요. 그래서 잘 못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도 많이 봐주시고 구독하고 댓글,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떨어질 뻔했어, 렉 때문에. 그러면 이거 렉 걸리는 분들은 저한테 말해주시기 바랍니다. 댓글로. 원래 렉 안 걸릴 텐데 이거. 저 안드로이드 사 점 몇 점, 사 점 사, 사 점 이 점인가? 사 점 사 점인가? 그, 그렇게 돼가지고, 아, 사 점 사 점이다. 그래서 별로 렉은 안 걸릴 거예요. 네, 플레스에 모비즌 깔아가지고 방송 찍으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부셔, 부셔졌군요. 원래 안 부셔졌는데. 여기선 가만히 있으면 되겠죠? 자, 여기서 먹고, 먹튀를 하는 거야, 여기선. 원래 여기 서도 되는데, 그냥 혹시 모르니까 안전사고를 대비해. 부스터는 이제 보다시피 자석을 했고, 네, 다른 건 다 구매했어요. 부, 부스터 그거 따로 있잖아. 일단은 저거 어떤 분이 구매를 한번 한 명이 심, 그 친추해줬거든요. 저 블로그에 올렸는데 유튜브에도 올렸는데 블로그에서 오더라요. 그래서 그분을 받아줬는데 그분이 서버를 못 연다 해서 다른 게임으로 멀티하자 했어요. 자, 얘 드디어 지목. 오, 지옥이 지금 달라졌어요. 어떻게 된 일이지? 자, 하나만 더 모으면 코인 파티. 네, 이거 공략은 그냥 점수 깨기가 오래 가기도 아니고 점수 깨기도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냥 코인 모으기예요, 이건. 과연 얼마나 모을까요? 현재 얼마죠? 칠천칠백팔십구 원입니다. 원래 젤, 젤리저라고 그거 민트 하면 좋은데 저 민트 있어요. 민트 있고요. 하, 민트보다는 그래도 저 이게 더 좋은 것 같은데, 치즈케이크? 민트 말렙 말렙 좋죠. 저가 돈이 없어가지고 원래 아씨 망했다. 그냥 깔끔하게 코인, 아 코인이었나? 깔끔하게 크리, 크리스탈. 자, 쿠키런 대리! 뭐나?
뭐지? 잠깐만. 어머나. 아, 떨어졌어, 한번. 이런 좆된 망원. 찌발. 됐어. 찌발, 한번, 한번 망갔어요, 여러분. 망했어요. 존나 망했어요. 띠발. 아! 하나. 오케이. 망했어요. <laughs> 망했어요. 얼마냐? 구천 원밖에 안 먹었어? 씨발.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천만! 팔십오 명이 이겼나, 어차피. 망했어요. 좆됐어요. 깨떼끼. 좋아, 그리고 지금 탈출맵, 여름, 여름이란 탈출맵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많이, 자꾸 다 만들면 많이 다운받, 다운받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이것부터 보상 좀, 뭐야 이거. 네트워크 끊겼다고? 아닌데? 아직 네트워크가 살아있는데? 이렇게 살아있잖아. 아씨. 존나 렉 걸려. 일단은, 이거 천 원. 이천오백 원. 그리고, 이제 산타마트 업, 업, 업그레이드 시켜야 되죠? 이거 키를 많이 잠금, 아, 잠금이야, 씨발. 천사부터 원래 업해야 되는데, 그냥 방식 바꾸려. 이거 조금만 있으면 말렙이다. 산타를 업하겠습니다. 오, 십사 퍼센트 코인 준다네요. 아, 내가 말한 게 버터 크림 초코 맞고 이거 삼 단인데 이게 코인 보너스가 십일 퍼센트 최대 이십오. 이게 이것 좀 업, 업시키고 <clears throat> 똑같네 이거. 근데 이거는 추가 경험치 추가 오 퍼센트가 있으니까 이거 좀 좋아요 이거. 이천 원. 네, 여러분 그 다음에는 제가 이제 할 것은 어, 여기 민초거 있잖아요. 네, 여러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상 바크, 바크였고요. 많이 부탁드립니다.